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 <laughs> 아, 오늘 선발이라는데 긴장이 좀 되네. 즐겁게 잘해보겠습니다. 강판 당했습니다. 강판. 시원하게 강판. 야구는 즐겁게 즐겁게 이기든 지든 즐겁게.
그거보다 더 높았는데.
제가 오늘 운이 좋겠습니다.
화이팅!
운이.
와, 행운이 따르네. 운이 좋아야 됩니다. 운이. 자, 이제서야 운이 좀 따르네요. 이렇게 운이 좋아야 돼요. 빗맞은 것들이 안타가 돼.
갑자기 운이 좋네.
오. 오. 와, 파울 홈런.
안녕하십니까, 펀펀 구독자 여러분. 여담인데 유튜브 스타가 된 것 같습니다. 제가 덕분에 토요일날 경기를 하러 갔는데 다른 팀에서 와, 저 유튜브 나온 사람이다 하면서 <laughs> 뭐 알아봐 주더라고요. <laughs> 펀펀이 억울카요.
원래 변화구 투수였습니까?
직한 직구로 원래 승부하는 이런 스타일이었는데 요즘에 이 한 살 한 살 먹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변화구를 선택하게 됐습니다. <laughs> KKK. 좋아 좋아 좋아. 땅 잡는다고 시계 내가지고. 제가 오늘 운이 좋겠습니다.
패전 면했습니다. 운이 좋네요. 패전 면했어.
오! 저걸 또 잡았다.
제가 오늘 운이 좋겠습니다.
화이팅! 야구는 즐겁게, 즐겁게, 이기든 지든 즐겁게.
그거보다 더 높았는데.